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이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여러분, 신나고 기대되는 암송 시간이에요. 새로운 구월의 말씀을 배워보도록 해요. 구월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 우리 손유희로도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우리 일월의 말씀부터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일월의 말씀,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 아멘. 로마서 십오 장 오 절 말씀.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로마서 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상반절 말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시편 오십사 편 사 절 말씀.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시편 오십사 편 사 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구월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용감하게 거절했어요. 배울 말씀 다니엘 일 장 일에서 이십일 절 말씀. 새길 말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하반절 말씀. 아멘. 말씀 똑똑. 용감하게 거절했어요. 나는 친구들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어. 이제부터 나는 바벨론 왕의 명령대로 살아야 해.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벨드사살이야. 다니엘이라고 부르면 안 돼. 알겠어? 우리 아빠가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지어준 이름인데. 응? 이젠 우상에게 바친 음식까지 먹어야 한다고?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야. 먹기 싫다고 말할까? 그러면 혼날지도 몰라. 어떡하면 좋지? 그래, 결심했어. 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은 하지 않을 거야. 환관장님, 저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은 먹지 않겠어요. 그 음식은 왕이 주신 거야. 안 먹으면 혼날지도 몰라. 대신 제가 열흘 동안 물과 채소만 먹을게요. 그런 다음 어떤지 봐주세요. 하루, 이틀, 드디어 약속한 열흘이 지났어. 얼굴은 반짝반짝, 팔, 다리는 불끈불끈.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더 건강해졌어. 나는 용감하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지 않았어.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그럼 말씀을 정리하며 따라
유아유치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모든 일들을 용감하게 거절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자, 손 들어볼까요? 우리 용기 뿜뿜 손바닥을 만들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은 안 돼요! 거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아멘 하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샬롬 안녕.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은 용감하게 no라고 한 것을 배웠어요. 우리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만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은 용감하게 no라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 힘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두 번 해요, 두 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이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